포드의 익스플로러 이브이를 소개합니다. 그런데 사이즈가 왜 이렇죠? 우리가 아는 포드의 익스플로러는 이런 느낌인데 원래 준대형 에스유브이가 왜 이렇게 작아진 거죠? 외관 디자인도 별로 비슷한 느낌이 없는데 왜 이름을 똑같이 익스플로러라고 했는지 좀 의문이네요. 거참 뭔가 이상하지만 그래도 뭐 만드는 브랜드 마음이니까 포드의 익스플로러 이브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당분간 우리가 살 수가 없는 게 익스플로러 이브이는 유럽 전용 전기차 모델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는 판매를 하지 않을 예정이며 전량 독일 포드 공장에서 생산될 거라고 합니다. 그래도 익스플로러는 우리랑 친한 에스유브이니까 익스플로러 이브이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스플로러 이브이는 기존의 내연기관 모델과 큰 차이를 보이지 않으면서도 전기차만의 특성을 잘 반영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부에서는 새로운 그릴 디자인이 가장 눈에 띄는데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주행 효율을 극대화했으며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더 슬림해져 날렵한 인상을 주면서 후면부의 테일라이트 디자인은 기역자의 두 줄 램프로 전면의 라이트와 일체감이 느껴지면서 더욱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깔끔한 라인이 강조되어 에스유브이의 강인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준중형 정도의 SUV 차량에 휠은 이십일 인치를 넣었는데요. 굳이 이십일 인치를 넣을 필요가 있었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휠 모양도 무슨 별 모양을 해놔가지고. 포드 익스플로러 이브이의 인테리어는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디자인을 자랑하는데요. 먼저 대시보드 중앙에는 십사 점 육 인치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자리잡고 있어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탑재하고 있으며 디지털 계기판은 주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전기차 전용 인터페이스로 배터리 상태와 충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앙 대형 디스플레이를 감싸는 ambient light가 차량의 고급감을 높여주고 있네요. 내부 소재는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여 고급스러우면서도 환경을 생각하는 회사의 철학을 담고 있고 넓은 실내 공간과 편안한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해줍니다. 전체적으로 요즘 차량의 인테리어 트렌드인 심플하면서도 물리 버튼을 최소화한 미니멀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이브이는 준중형 에스유브이로 차체 크기는 길이 약 사천사백육십 밀리미터, 너비 약 천팔백칠십 밀리미터, 높이 약 천육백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칠백칠십 밀리미터로 벤츠 이큐에이와 비슷한 크기입니다. 사실 익스플로러 이브이는 폭스바겐의 엠이비 플랫폼을 사용해서 제작되었는데 이 플랫폼은 아이디포, 아우디 큐포 이트론을 제작한 플랫폼입니다.
배터리는 두 가지 옵션으로 제공하는데요. 오십이 킬로와트와 칠십칠 킬로와트입니다. 오십이 킬로와트는 후륜 싱글 모터로 백구십 마력을 제공하면서 더블유엘티피 기준 삼백오십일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칠십칠 킬로와트 역시 후륜 싱글 모터로 이백삼십일 마력의 더블유엘티피 기준 일 회 완충으로 주행 가능 거리 오백삼십구 킬로미터를 달성했습니다. 또한 듀얼 모터 사륜구동의 경우에는 삼백사십 마력에 사백십구 킬로미터를 가도록 세팅되었고요. 백삼십에서 백칠십 킬로와트의 급속 충전을 지원하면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 데 약 이십 분 정도가 소요된다고 합니다. 역시나 가격이 관건인데요. 해당 차량은 영국에서 약 팔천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음, 팔천만 원이라 어차피 국내에 들어올 차량도 아니기 때문에 가격이 뭐가 의미가 있겠나 싶은데 엄청 비싸게 파네요. 물론 영국이니까 다른 나라에서는 아마 칠천만 원대에 팔지 않을까 합니다만 차량은 이름과 잘 안 어울리게 앙증맞은 크기와 준수한 실내 디자인으로 꽤 잘 나온 듯 하지만 이 정도 가격은 좀 오버 아닌가 싶습니다. 영국의 자동차 시장이 아무래도 다른 나라보다 조금 더 비싼 건 알고 있지만 그래도 시작 가격 팔천만 원이면 분명히 대체할 전기차가 많이 있을 것 같아서요. 같은 플랫폼으로 생산한 아우디 큐포 이트론이 국내에서는 육천오백만 원부터 시작하는데 아무리 아우디가 우리나라에서 등한시된다 치더라도 그래도 아우디는 고급 브랜드인데 게다가 아이디포를 선택할 경우에는 더욱 저렴해지고요. 아무래도 익스플로러 이브이는 조금 비싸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리고 굳이 익스플로러로 이름을 지었어야 했나 싶기도 하고요. 이렇게 완전히 다른 차량이 나왔다는 거는 익스플로러 내연기관차의 전기차 버전은 안 나오는 거라고 봐야 하는 걸까요? 나중에라도 나오게 된다면 네이밍이 꼬이지 않을까 싶은데 여하튼 국내 출시는 할 예정이 없는 차량이니 그냥 이런 차량이 있구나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듯 합니다. 비싼 몸값을 자랑하는 포드 익스플로러 EV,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새로 시작하는 채널이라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이 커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채널을 키워나가는 마음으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신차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